안녕하세요. 이게 뭘까요? 고양이 용품 언박싱, 고양이 집이라고 하는데요. 배송이, 아이고, 떨어졌다. 괜찮을까요? 포장이 이렇게 해서 왔어요, 이거. 이거 테무? 아니다. 어디 있었지? 세일 사이트에서 샀는데 포장 상태는 좀 빵점이고, 오, 곰돌이 벗겨볼까요? 바닥인 것 같고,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어요. 쓰레기는 버리고 조금 더 위로. 하나야, 엄마 집 지어줄게. 여기에 아까 지퍼가 있었거든요. 여기에도 지퍼가 있는데 어디서부터 지퍼야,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도 지퍼 시작점, 여기 지퍼 시작점에다가 여기다가 지퍼 시작점에 이렇게 끼우고, 지붕이었나봐요. 지붕. 아이고, 곡선이라서 잘 안 들어가네요.
여기도 자, 됐다. 아, 이게 굴뚝이었나봐요. 그리고 아, 찌그러진 집 펼쳐주세요. 이거를 이 집 안에다가 우리 하나랑 하루랑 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 하루 집이 됐어요. 자, 처음에 낯설 때는 캣닙, 잘 들어가네. 올. 캣닙 가루를 조금 뿌려줘도 좋아요. 지난번에 나왔던 캣닙 가루 여기다가 그러면 좋아할 거예요. 어디 보자, 우리 하나. 지금 너무 귀여워요. 그죠? 지금 너무 귀여워요. 자, 옆에 굴뚝, 여기 뒷모습, 여기 앞모습, 위에. 자, 하나, 아, 이뻐라. 하나 집 생겼어요. 하루도 같이. 하루야, 하루도 이리 와. 하루, 하루 이리 오세요. 하루야, 이리 와. 같이 놀자. 아이고, 이뻐.